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TV입니다. 오늘은 관상학에서 알 수 있는 남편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처음 부분은 실전 사례를 알려드리고 중간 부분에는 남편복 없는 사주의 특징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잘 들으시면 남편복이 없는 관상도 남편복이 있게끔 만들 수 있는 방법도 말미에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최인태 행운성공TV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들어갑니다. 다음은 제가 상담했던 실전 사례입니다. 40대 중반의 그 여성은 이마가 유독 좁았고 귀 아래 양쪽 턱도 힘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독 코가 컸고 얼굴에 광대뼈가 발달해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성의 상에서 중정, 즉 얼굴의 가운데 부분만 좋고 나머지가 조화가 안 돼 있으면 팔자가 세다고 해석합니다. 집안의 가장이신가요?
일찍 남편과는 이별하고 제가 아이들 둘을 키우고 있어요.
어딜 가나 일복이 많으신데 골반과 허리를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게 다 타고 태어나는가요? 유독 저는 일 복이 많아서 제가 들어간 직장마다 없던 일도 불어나고 편한 대로 직장을 옮기면 일자리 동료가 그만두는 사례가 생겨서 저 혼자 일을 하게 돼요. 제가 주로 앉아있는 직업이다 보니 허리와 무릎도 굉장히 안 좋아요.
그 여성은 자신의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지었습니다. 그만큼 살아온 세월이 힘들고 고달팠던 것입니다. 위와 같이 남편복이 없는 여자관상은 다음과 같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이마입니다. 이마를 관록궁, 복도궁이라고 해서 남편을 볼 수 있고 직업을 볼 수 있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러한 이마가 좁고 양쪽의 관골이 좁은 여성은 남편을 의지할 수 없고 일복이 많은 고달픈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둘째, 코입니다. 코를 재백궁이라고 해서 여자에게 있어서는 이마를 받쳐주는 기둥이자 재물을 보는 자리로 봅니다. 코가 너무 작으면 이마를 받쳐주는 기둥이 약하니 좋은 남자가 들어와도 밀어내게 되고, 코가 너무 크면 이마를 누르는 작용을 해서 자신이 집안의 가장이 됩니다. 그리고 코는 재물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곳으로 코가 너무 크면 내가 집안의 경제활동의 주체가 되어서 집안의 가장이 많이 됩니다. 셋째, 광대뼈입니다. 관골, 즉 광대뼈는 여자에게 있어서 재물을 지켜주는 담벼락이나 성곽 같은 역할을 하며 현실성과 생활력을 상징합니다. 광대뼈가 빈약하면 현실성이 부족해서 능력이 없고 재물복이 빈약한 사람을 만나게 되고, 광대뼈가 지나치게 크면 자신이 무엇이든 하려고 하는 생활력이 너무 강해서 남자가 오히려 무능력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광대뼈가 너무 커도 일복이 많고 경제활동의 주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눈꼬리입니다. 눈꼬리는 관상학에서 처첩궁, 부부궁이라고 하여서 대표적으로 부부간의 금술이나 결혼 생활을 보는 자리입니다. 눈꼬리가 내려오면 우는 상이라고 해서 좋은 사람이 들어와도 밀어내게 되고, 애정 문제에 있어서 우는 일이 많다고 해서 부부 자리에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렇게 남편복이 없는 여자 관상을 보면 일반 독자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얼굴이 못생긴 것이 남편복이 없다는 말이네.
얼굴이 이쁜 사람이 남편복이 있다는 말인가?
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위에 남편복 없는 관상의 특징을 잘 보시면 얼굴의 조화가 틀어진 것이 핵심이니 그렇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상은 형상이 다가 아닙니다. 심지어는 저렇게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어서 남편복이 없는 외형을 가져도 간혹 남편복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얼굴에 미소가 있고 온화하고 따뜻한 기운이 얼굴과 몸에서 나오는 분들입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대부분은 관상학에 드러난 그대로 인생을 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관상학의 핵심은 형상보다 기색과 기운에 있기 때문입니다. 기색은 내장과 정신의 건강 상태와 운로의 흐름에 따라서 피부색과 눈빛의 광채와 밝은색, 그리고 어두운 색깔로 드러납니다. 이러한 기색은 사고방식과 목소리, 행동거지, 품행으로 드러납니다. 타고난 관상은 바꿀 수 없지만 저러한 것은 선택하고 바꿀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스스로 수양을 하고 공부를 하고 생각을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바꾸고 만나는 사람을 잘 선택하고 평상시에 먹는 음식을 바꾼다면 관상에서 얻지 못한 복록을 기색과 기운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복을 좌우하는 복 중에 가장 중요한 다섯째가 바로 기색입니다. 기색은 성품과 행동으로 운명을 결정하는 심상을 말합니다. 다음에는 남편복이 있는 관상편을 올려드릴 테니 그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하십시오. 남편복이 있는 관상편을 잘 보시면 결코 겉으로 드러난 외형이 모든 것을 좌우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천, 타고난 기운을 알고, 지, 타고난 환경과 공간을 바꾸고, 인, 사람을 잘 만나면 운명은 바뀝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TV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